안녕하세요, 조윤성프로입니다. 자, 제가 오늘 원플래인 스윙과 투플래인 스윙에 대해서 한번 비교를 해드리고요. 그 스윙에 맞는 어떤 중요한 포인트들을 말씀드리고 또한 응용된 형태를 말씀을 드리면서 어, 골프를 칠 때의 생각과 컨셉에 대해서 한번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제가 어제 원플래인 백스윙에 대해서 한번 소개를 해드렸는데요. 자, 원플래인 스윙에 대해서 먼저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원플래인 스윙은 제가 어제, 어제 소개를 해드린 것처럼 플레인이 하나예요. 플레인은 평면이란 뜻이죠. 그러니까 내가 이렇게 그리는 궤도의 평면이 하나예요. 그래서 내가 그리는 궤도가 하나인 듯한 느낌을 갖는 거죠. 실제로는 팔이 이렇게 팔과 손이 지나가면서 클럽이 지나가는 궤도와 내 이 어깨가 돌아가는 궤도가 조금은 틀릴 수도 있지만 여하튼 생각은 내 머릿속에서 컨셉은 같은 평면을, 같은 궤도를 생각을 하고 있다는 거죠. 그것이 바로 원플래인 스윙입니다. 자, 그렇게 되면 원플래인 스윙은 이렇게 셋업을 하고 난 다음에, 그렇죠? 셋업을 하시고 난 다음에 어깨가 이렇게 돌아가는 궤도가 나오면 그 궤도에 맞춰서 이렇게 뭐 팔과 손과 클럽도 함께 그렇게 돌아가는 듯한 느낌. 자, 그렇게 생각을 해보면 원플래인 스윙에서 내가 어깨가 돌아가는 궤도 자체를 너무 완만하게 이렇게 잡게 되면 어떤 결과가 나올까요? 자, 완만한 궤도의 원플래인 스윙을 생각하게 되면 아무래도 뭐 이렇게 너무 낮아지겠죠. 왜냐하면 어깨의 각도를 낮게 잡았으니까 팔과 손도 함께 덩달아 가게 되면은 낮을 수밖에 없는 거죠. 그래서 원플래인 스윙을 해 주실 때는 이 어깨가 돌아가는 궤도를 조금 더 가파르게 잡아 주셔야 팔과 손과 클럽도 그렇게 조금 더 가파르게 올라가면 우리가 생각하는 보통의 그런 좋은 궤도로 진입을 할 수가 있는 거죠. 자, 그렇게 되면 이 상태에서 어깨를 아까보다는 조금 더 가파른 각도로 움직여주게 되면 이렇게 형태가 나오겠죠. 그죠? 여기서 조금 더, 조금 더 가파르게 잡아주는 상태에서 이렇게 잡아주시면 이런 식으로. 그죠? 그 상태에서 칠 때도 좀 비슷하게 이렇게 치면 되는 거고요. 자, 그러면은 투플래인 스윙은 어떻게 될까요? 자, 투플래인 스윙 같은 경우에는 어깨가 돌아가는 플레인하고 그 다음에 팔과 손과 클럽이 돌아가는 플레인 자체를 처음부터 따로따로 잡는 거죠. 어깨는 좀 완만하게 돌아갈 것이야. 하지만 내 팔과 손을 이용해서 클럽 헤드는 조금 더 가파른 궤도를 움직여야 돼. 이렇게 생각을 하는 거죠. 그렇게 되면 어깨가 이렇게 그냥 돌 때, 편안하게 돌 때 팔은 이렇게 올라가면서 클럽은 올려주는 듯한 느낌이 생기는 거죠. 자, 그렇게 되면 스윙을 하게 되면 이 상태에서 돌면서 이렇게 올라가는 형태, 이렇게 되겠죠. 자, 한번 해볼까요? 자, 이 상태에서 좀 올라가는 형태, 이렇게. 네. 자, 자, 그렇게 생각해 보면 아무래도 가능성을 봤을 때는 아무리 가파르게, 조금 가파르게 어깨를 돌리면서 좀 더 많이 숙이고 있다 하더라도 좀 함께 돌아가는 것보다는 좀 이렇게 올라갈 때 조금 더 가파른 궤도가 나올 수는 있어요. 그래서 생각해보면 내가 좀 스윙이 너무 이렇게 플랫하게 다니시는 분들은 좀 투플래인 스윙을 하는 것이 유리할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좀 이렇게 어드레스 자체가 좀 이렇게 많이 서 계신 분들은 어깨가 돌아가는 궤도 자체가 너무 완만하게 나오니까 팔과 손은 처음부터 이렇게 올라가는 것으로 투 플레인으로 컨셉을 가지고 계시는 게 조금 더 유리할 수 있어요. 그런데 자, 여기는 호주인데요. 자, 호주에 서양인들이 많습니다. 서양인들이 다리도 길고 좀 이렇게 좀, 좀 키도 크고 이러다 보니까 가끔씩 보면 이 골프채가, 저희가 치는 골프채가 이렇게 장난감처럼 보일 때가 있어요. 굉장히 작고 이렇게. 자, 그런 친구들은 이렇게 잡고 있으면서 이렇게 하고 있으면 이제 이미 좀 이렇게 많이 숙이고 있기 때문에 뭐 원플래인 스윙이 조금 더 유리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내, 나의 체형이라든지 내가 가지고 있는 셋업 자체가 좀 이렇게 많이 숙이고 계신 분들은 뭐 어차피 이 셋업에 맞춰서 돌아가게 되면은 클럽이 이렇게 올라가거든요. 자, 그럼 이런 분들은 뭐 어차피 체형 자체가 그렇게 나오니까 뭐 이렇게, 그죠? 자, 원플래인 스윙을 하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생각해보면 결국에 개인의 체형인, 체형이나 성향에 따라서 네, 원플레인과 투플래인, 투플래인 스윙을 선택해서 사용하시면 될 것 같고요. 뭐 아니면 두 가지의 스윙을 조금씩 응용을 해서 나만의 스윙을 만드실 수도 있을 것 같고요. 자, 생각해보면은 짐 퓨릭 선수 같은 경우에는 네, 조금 이렇게 완만하게 가다가 갑자기 이렇게 높이 들었다가 그 다음에 뭐 공을 칠 수 있는 괜찮은 궤도로 이렇게 자리를 잡아요. shallowing 한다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하는데, shallowing을 해서 자리를 잡고 그 다음에 여기서부터 임팩으로 들어가서 릴리스를 하는 구간은 뭐 보통 다른 프로들하고 비슷하게 만들어지거든요. 그러니까 생각해보면 나의 접근 방법이 조금 다르더라도 여기서 lagging을 잘 만들고 그 다음에 좋은 임팩 포지션과 릴리스 동작만 일정하게 좋게 가져갈 수 있다면 어, 여러분 각자의 성향이나 성향이나 생각이나 컨셉에 맞추어서 여러 가지 스윙을 만들어 보실 수 있을 것 같고요. 중요한 것은 어, 이런저런 저런 많은 어떤 다른 이론들을 계속해서 들으면서 내 머리가 복잡해지는 것보다는 내가 하나의 컨셉을 가지고 그 컨셉에 맞는 백스윙, 전환하는, 전환하는 장면, 트랜지션, 그 다음에 내려올 때 다운스윙, 어, 뭐 임팩트, 그 다음에 팔로우 스루, 이런 모든 과정들을 내가 생각하고 있는 그런 컨셉에 맞추어서 일관성 있고 연결이 되는 동작으로 만들어 주셔야 좋은 골프가 되고 계속해서 발전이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렇게 해야지 아마 머릿속이 복잡하게 되는 것을 조금 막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오늘 비디오를 보시고 원플래인, 투플래인 스윙을 정리하시고 또 내가 생각할 때 내 나름대로의 어떤 일관성 있고 좋은 스윙을 만들 수도 있다, 이렇게 한번 생각하시면서 스스로 한번 챌린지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